안녕하세요. 58세 여자랍니다. 2024년 11월 바이오큐브 제품을 섭취했고 섭취 방법은 수시로 D150과 W119를 1:1 비율로 물처럼 섭취. 저희 증상은 무릎관절염으로 병원치를 받기로 했습니다. 진단을 받으면서 다른 방법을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병원 예약을 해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바이오큐브 설명을 듣고 지인을 통해 먼저 먹어보고 병원에 가야겠다고 결정하고 희망을 가졌습니다. 지금 섭취한 지 3개월 정도 됩니다. 섭취 전 상태는 계단 올라갈 때 옆걸음으로 올라가야 할 만큼 전혀 힘을 쓸 수 없을 만큼 어려웠습니다. 섭취 후 지금은 잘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뼈 관련 문제는 신장이 원인이라고 하는 말이 증명하듯이 똑같은 생활 중에 바이오큐브 제품만 추가했을 뿐인데 정말 신기합니다. 통증이 없다는 것이고 몸이 피곤하지 않고 활동하기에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기 위해 제대로 만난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지속적으로 꾸준히 섭취하고 9988 살아가고 싶습니다. 제품을 만들어 주신 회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바이오큐브 감사합니다.